하나, 큰 목소리로 하나, 둘, 셋.
안녕!
안녕. 아, 너무 잘했어요. 자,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도 우리 너무나도 귀여운 친구랑 같이 우리 함께 유아유치부 미니홈피 영상 예배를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가 오늘 같이 와서 예배 드리게 되었는데 이름이 뭔지 너무 궁금해요. 우리 친구 이름이 뭐예요?
박윤우.
박윤우. 좀 더 크게 말해볼까요?
네.
어, 이름이 뭐예요?
박윤우.
네, 박윤우입니다. 자, 몇 살이에요?
네 살.
좀 더 큰 목소리로?
네 살이요.
네 살이요. 아, 너무나도 용감하고 씩씩하게 네 살이라고 대답했어요. 우리 네 살 윤우랑 같이 오늘 사도행전 십 장 말씀 이야기를 우리 같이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윤우야, 이제 여기 앞에 봐봐. 이게 무슨 아저씨야?
음, 모르겠어.
손에 뭘 들고 있지?
칼.
칼 들고 있고 머리에는 뭘 쓰고 있어?
음, 모르겠어.
투구. 이게 되게 단단해서 머리를 보호해 주는 거야. 옷에도 갑옷을 입었는데 몸을 지켜줘. 이 아저씨는 무슨 아저씨들이냐면 군인 아저씨들이야. 군인 아저씨들.
군인?
어, 전쟁터에 나가서 싸우는 군인 아저씨들. 여기 이 앞에 맨 앞에가 대장님이지? 그리고 뒤에 아저씨들이 있는데 몇 명이나 있을 것 같아?
아홉 명.
아홉 명? 아니야, 더 많이 있어. 백 명 있어, 백 명. 백 명 진짜 많은 거거든? 근데 여기 이 아저씨는 여기 백 명이 뒤에 있는 아저씨의 대장님이야. 이 대장님을 뭐라고 부르냐면 따라해봐. 백부장.
백부장.
어, 맞아. 백 명이 따라다니는 대장님이기에 백부장이야. 이 백부장 아저씨는 로마 사람인데 이름이 고넬료야. 고넬료.
고넬료.
근데 여기 보면 우리 고넬료 대장님은 예수님을 잘 믿는다. 그치? 지금 뭐 하고 있어?
기도.
기도하고 있지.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거야. 그리고 우리 고넬료 대장님을 보니까 지금 여기 있는 사람에게 뭐 하고 있냐면 뭘 나눠주고 있는데 뭘 나눠주고 있는 것 같아? 여기 돈도 나눠주고 있고 여기 보니까 밀가루도 나눠주고 있고 먹을 것도 나눠주고 있고 옷도 나눠주고 있어.
돈.
여기 나눠주는 아저씨가 입은 옷을 보니까 어때 보여?
빨갛, 어,
빨간데 이게 어때 보여?
음, 찢어져 보여.
어, 맞아. 찢어졌어. 그래서 어떻게 했지? 꼬맸어. 옷이 찢어지면 새 옷을 사야 되는데 새 옷을 못 사. 왜 못 샀을까?
음, 돈이 없어서.
맞아, 돈이 없어서 가난해서 먹을 게 없어. 그래서 우리 고넬료 대장님은 하나님도 잘 믿고 옆에 있는 사람들도 도와주면서 너무너무 아름다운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 잘 지내고 있었어. 자, 근데 여기 그림을 보니까 어느 날 고넬료 대장님이 기도를 하고 있는데 누가 찾아왔지?
천사.
천사가 찾아왔어. 그래서 천사가 찾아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알려줬어. 고넬료야, 너가 하나님을 잘 믿는 거를 하나님이 잘 알고 계신단다. 자, 이제 이제 베드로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베드로한테 종들을 보내서 베드로를 너네 집으로 데리고 와라 라고 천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전해줬어. 그래서 고넬료 대장님은 천사의 말을 듣고 베드로의 집에 베드로의 집에 종들을 보냈어. 베드로를 자기 집에 데리고 와야 되니까. 그래서 종들이 열심히 열심히 뚜벅뚜벅 뚜벅뚜벅 어디로 가고 있냐면 베드로가 살고 있는 욥바라고 하는 곳으로 뚜벅뚜벅 찾아갔어. 자, 여기 이제 누구냐면 이 사람이 바로 고넬료의 집에 데리고 오라고 한 베드로야. 베드로. 베드로는 지금 뭐 하고 있지?
기도.
베드로도 지금 기도하고 있어. 근데 베드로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베드로에게 신기한 걸 보여줬는데 여기 보자기를 보여주셔서 보자기. 근데 이 보자기 안에 뭐가 들어있지?
돼지랑 사자랑 그 다음에 여우랑.
늑대. 그리고 얘는 뭐야?
이건
하늘의 왕이야.
하늘의 왕.
독수리. 얘는 뭐지?
길.
어, 기린. 얘는
이거는 뱀.
뱀. 얘는 토끼.
토끼.
그치? 이런 동물들은 어떤 동물들이냐면 유대인들, 이제 베드로는 유대 사람인데 유대 사람들은 이런 동물들을 안 먹었어. 아, 우리는 사자 안 먹어요. 우리 돼지 안 잡아먹어요. 그거는 더럽고 부정해요. 하나님이 가까이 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이런 것들을 안 먹어요. 라고 하는 동물들이 여기 가득 담겨 있는 거야. 근데 하나님께서 이것들을 보여주시면서 베드로에게 뭐라고 했냐면 베드로야, 이것들을 다 잡아먹어라 라고 말씀하셨어. 그러니까 베드로가 뭐라고 했어? 하나님, 우리 유대인 사람들은 이런 걸 먹으면 안 돼요. 지저분해요. 우리 이런 거 가까이 하면 안 돼요. 안 먹겠어요. 라고 했는데 하나님이 그래도 먹어라. 얼른 먹어라. 라고 몇 번 말씀하셨냐면 아, 다섯 번 아니고 이거 몇 번이지?
다섯. 세 번.
어, 세 번 하나님이 먹으라고 말씀하셨어. 그래서 베드로가 생각했어. 어? 분명히 우리는 이런 것들을 먹으면 안 되는데, 가까이 해서는 안 되는데 하나님이 왜 먹으라고 하신 걸까 생각하고 기도하고 있었는데, 생각하고 어, 기도하고 있었는데 그때 베드로 집에 누가 다 도착하지?
공부했어.
아까 고넬료 대장님이 보냈던 종들이 도착했어. 왜냐면 베드로를 데리고 고넬료 집에 가야 되잖아. 그치? 그래서 문을 똑똑똑 두드렸어. 여기 계세요? 여기 베드로 아저씨 계신가요? 우리는 고넬료가 보내서 왔어요. 문 열어주세요. 하고 베드로 집에 찾아왔어. 그래서 베드로가 문을 열어주려고 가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어. 베드로야, 고넬료의 종들이 너를 데리러 왔는데 너는 그 사람들이랑 같이 고넬료 대장님 집에 가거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 그래서 베드로 아저씨가 문을 열고 종들을 맞이하고 그 다음에 고넬료 아저씨 집에 같이 갔어. 근데 그거 알아? 베드로 아저씨는 아까 유대 사람이라고 했잖아요. 유대 사람들은 고넬료 아저씨 같은 이방 사람들을 가까이 하지 않았어. 멀리 했어. 가까이 하면 안 됐어. 아까 하나님께서 베드로 아저씨한테 여러 동물들을 보여줬던 거 기억나지? 그 동물들도 가까이 하면 안 되는 동물들이야. 마찬가지로 이방인들, 외국 사람들은 베드로 아저씨가 가까이 하면 안 되는 사람들인데 하나님께서 이방인 아저씨 집에 찾아가라고, 가까이 가라고 말씀하셔서 베드로는 순종해서 찾아갔어. 자, 이제 찾아갔어요. 여기 고넬료 아저씨 집에 가니까 사람들이 많이 있네, 그치? 이 사람들은 다 누구냐면 고넬료 아저씨가, 대장님이 베드로가 오는 줄 알고 친구랑 가족들을 다 집에 불러 모아놨어. 왜 불러 모아놨냐면 이제 베드로가 와서 하나님의 복음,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려줄 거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복음을 들었, 복음을 들었으면 좋겠다 하고 집에 사람들이 많이 불러 모은 거야. 그래서 베드로가 이 집에 찾아와서 누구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지?
야, 예수님.
예수님이지. 자, 이거 먼저 볼까? 예수님은 어디에 달려 죽으셨어?
십자가.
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지?
못했어.
우리의 죄 때문에 예수님이 대신 달려 죽으셨어. 그치? 근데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끝났을까? 아니야. 예수님은 죽고 나서 하루, 이틀, 사흘, 삼 일이 지나고 나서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어. 부활하셨어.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 하늘로 다시 올라가셨어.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예수님은 다시 돌아올 거라고 약속하셨어. 근데 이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다 천국에 갈 수 있다고 베드로 아저씨가 복음을 전했어. 예수님을 그래서 이 모든 사람들이 베드로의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을 믿었을까 안 믿었을까?
믿었어.
예수님을 믿었어. 그랬더니 예수님 믿었더니 놀라운 일이 일어났는데 봐봐. <gasps> 이게 뭐지? 지금 여기에 뭐가 있어?
불.
불이지.
우리 사도행전에서는 불이 뭐냐면 성령님이야, 성령님. 성령님이 이렇게 모든 사람들, 하나님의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기 원하는 모든 사람들한테 성령님이 임했어. 원래 여기 있는 이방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을 수 없다고 생각했는데 그러지 않아. 여기 있는 모든 이방 사람들도 유대 사람들처럼 누구를 믿게 됐냐면 예수님을 믿게 됐어.
예수님. 어?
하나님을 믿게 됐어.
어, 잠깐만.
자, 그래서 어, 그치.
똑같은 거 있어.
어, 저거 십자가 똑같지. 그래서 윤우야, 목사님이 궁금한 게 있는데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을 수 있을까 없을까?
있어.
있어요, 있어요. 모든 사람들은 다 하나님을 믿을 수 있지?
응.
맞아요. 모든 사람들이 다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을 믿고 천국에 갈 수 있어요.
조이, 조이, 붕.
뭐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사람도 있고 예수님을 믿을 수 없는 사람도 있고 그렇게 나눠져 있지 않아요. 알았죠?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게 너무 중요해. 오늘 베드로 아저씨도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이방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복음을 열심히 전했듯이 여느 우리도 우리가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만 하나님의 이야기를 들려주면 안 되고 우리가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 미워하는 친구가 있을 수도 있어. 그냥 쟤는 내가 미워하니까 하나님 이야기 안 들려줄 거야. 그러면 될까 안 될까? 안 돼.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는 하나님의 이야기를 들려줘야 돼. 알았지? 그렇게 귀하게 쓰임받는 목사님과 윤우 그리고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 되길 소망합니다. 자, 우리 이 시간에는요 함께 색칠 공부해볼까? 자, 여기 색칠 공부해볼게요. 어떤 그림을 색칠할 거냐면 여기 모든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믿었을 때 성령님이 임하셨어요.
이거.
우리 함께 네, 색칠해보도록 할게요.
조금 나 검정색 좋아하는데.
된 것 같아? 자, 우리 윤우야 이리 와봐. 이거 친구들에게 보여주자. 이렇게 들어서 짜잔 하고 보여줘봐. 하나, 둘, 셋.
짜잔.
짜잔. 자, 목사님이랑 윤우랑 같이 색칠을 완성했어요. 어, 성령님께서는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사마리아인을 뛰어넘어서 이방인들에게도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성령님이 임하셨어요. 여기 보니까 여기 군인 아저씨도 울고 있어. 헉, 예수님, 예수님을 믿게 돼서 너무 기뻐요. 하나님 우리를 정말 사랑하시는군요. 우리에게 성령님이 임하셨군요. 감사합니다 하면서 기쁨의 눈물을 흘리고 있어요. 이제 윤우랑 같이 네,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윤우 앉아봐. 자, 기도손 눈 감고 목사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모든 자들에게 성령님이 오늘 임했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고 우리가 마음이 안 가는 친구들도 있고 미워하는 친구들도 있고 또 별로 친하지 않은 친구들도 있는데 그런 친구들에게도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용기와 믿음을 우리 윤우와 우리 유아 유치부 친구들 우리 모두에게 더하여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모든 사람들을 다 사랑하시고 그들이 예수님을 믿기 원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또 그들에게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